안녕하세요. 오늘은 퍼즐 아크릴 전종을 준비했습니다. 저번에 퍼즐 아크릴 언박싱 했을 때는 랜덤 구매한 10팩을 까봤었는데요. 이번에는 전종, 이제 전종이 이 종류가 54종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잔뜩 왔습니다. 이게 한 팩에 2개씩 들어있으니까 27팩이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면에 꽉 차게 퍼즐 아크릴들이 있고, 요거는 이제 전체 세트다 보니까 가격은 2만엔이 넘습니다. 한 20,790엔 이랬던 것 같은데 이렇게 들어있고요. 한참 까야겠네요. 27팩이면 이렇게 뜯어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니츠는 세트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2020년에 점프에서 했었던 인기투표 기준으로 만들어진 건데요. 이제 인기투표 1위부터 10위까지는 2개씩 이렇게 제니츠처럼 2개씩 세트로 이렇게 들어있고, 11위부터 44위는 하나씩 개별로 들어있습니다. 자, 부지런히 뜯어볼게요. 요거는 무잔. 무잔 나 저번에도 뽑지 않았나? 이렇게 타마요랑 무잔이 나왔고요. 색감이, 퍼즐 아크릴 색감이 다 너무 예뻐서 이렇게 전종을 다 모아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유시로 하고, 요거, 센주로가 나왔네요. 유시로랑 센주로. 다음은 충타로. 충타로 하나는 하가네즈카. 이렇게. 아오이. 악어네요. 악어 얼굴을 참 자주 보게 되는군요. 그리고 이렇게 군번줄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이 구멍이 뚫려 있어서 여기에 군번줄을 달아서 키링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퍼즐이니까 조립을 하셔서 활용하셔도 됩니다.
오, 오바나이. 확실히 요렇게 세트로 나와 있는 친구들이 엄청 예쁩니다. 이렇게 1위부터 10위들은 이렇게 컬러 일러랑 요 원화 흑백 일러 요렇게 두 개가 세트거든요. 근데 너무 색감이 예뻐요. 항상 이제 이구로가 약간 청보라 느낌으로 나와서 색감이 진짜 갑인 것 같네요. 이번 생일 디오라마도 아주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와, 기유. 기유도 너무너무 예쁘다. 기유는 여기 원화 일러가 너무 예쁘네요. 기유는 요 작년 디오라마 일러랑 요 반점이 이렇게 보이는 일러 두 개 세트로 이렇게 들어있고, 오, 탄지로. 이번에는 탄지로 세트. 그리고 제가 이분을 <laughs> 누구신지 모르겠거든요. 그리고 별로 딱히 궁금하지도 않아서 찾아보진 않았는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우로코다키 이렇게, 그리고 루이 하고 무이치로 형아 유이치로, 그리고 초록색, 오, 사네미. 사네미가 이렇게 있습니다. 사네미도 너무 예쁘다. 탄지로는 좀 더 진한 초록이고 사네미는 더 연한 초록인데 예쁩니다. <laughs> 우주이 쥐고요. 카쿠시라고 하나? 이렇게 이게 인기 투표를 하면은 막 이상한 거에 투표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별이 별게 다 뽑혔네요. 그리고 이 스테이크 선배하고 코유키. 코유키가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인기 투표를 하면은 꼭 이렇게 작가한테 투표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왜 그러는 거야? 이렇게 굿즈 나오면 어떡하려고. <gasps> 무이치로는 민트다 완전. 여기는 약간 파란색인데 얘는 완전 민트다. 너무 예쁘네요. 색감이 진짜. 다음은 사비토. 사비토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코쿠시보. 이렇게 사비토는요, 하늘색 포인트가 되게 잘 어울리네요. 오, 아카자 하고, 도우마. 이렇게 둘도, 이 둘은 원작 일러가 워낙 예뻐가지고 이렇게 나왔고요. 뭔가 비슷한 애들끼리 붙여놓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이노스케. 이노스케도 이제 상위권이기 때문에 세트 일러가 있습니다. 요 아크릴 구멍에서 나온 아크릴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이노스케도 이 디오라마 일러가 들어있고요. 잘 뜯겨서 좋다. 그리고 오, 렌고쿠입니다. 저는 요 일러를 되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너무 잘 뽑아줘서 여러 개 모으고 있습니다. 렌고쿠를 열심히 모으고 있는데 렌고쿠가 사실 가격이 너무 비싸서 모으기가 쉽지 않네요. 이렇게 조립을 하면은 큐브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4면짜리 큐브를 만들려고 모으고 있었는데 가격이 떨어질 기미가 안 보여서 약간 포기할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은 이렇게 사면 큐브를 만들고 싶었는데 지금 몇 개냐? 12개까지는 모았거든요. 이렇게 뭐야? 더 이렇게 모았는데 사면 큐브를 만들려면은 몇 개 더 모아야 돼? 12개를 더 모으면 되죠. 그래가지고 좀 고민 중입니다. 더 모아서 완성을 시킬지 아니면 그냥 요대로 갖고 있을지. 다음은 카나오. 카나오는 이렇게 연한 핑크색으로 나왔습니다. 네즈코. 네즈코는 이제 오, 완전 핑크 공주님들끼리 나왔네요. 미칠이랑 네즈코입니다.
어? 무라타? 무라타 맞나? 무라타랑 카나에. 이제 6팩 남았습니다. 요것은 차차마루, 유시로의 고양이죠. 타마요의 고양인가? 아무튼 차차마루랑 규타로, 다키가 나왔나? 다키가 아직 안 나왔죠? 다키랑 규타로는 이제 곧 애니에서 만날 수 있겠군요. 그리고 시노부, 너무 예쁜 보라색 색감의 시노부. 시노부도 역시나 디오라마 일러로. 근데 디오라마 일러가 많이 우려먹긴 했지만 그래도 예쁘기는 진짜 예쁘긴 해요. 그리고 카이가쿠와 히메지마. 색깔 비슷한 애들끼리 모아놨나? 여기 둘은 약간 주황색과 브라운 색감으로 두 개가 나왔네요. 그리고 겐야랑 엠무. 얘네도 약간 보라색으로 둘이 나왔고, 이제 마지막 두 팩입니다. 코쿠시보. 코쿠시보랑 우주이. 이렇게 우주이는 이번 올해 디오라마 일러네. 이렇게 일러가 나왔고요. 마지막 한 팩은 다키가 없는 것 같고 하나는 모르겠습니다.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 이거는 마코모였네요. 마코모랑 다키, 이렇게 해서 전 종을 모두 뜯어보았습니다. 진짜 솔직히 이번 원화 굿즈 중에서 너무 요 반투명한 컬러감 자체가 약간 넘사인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전종을 한번 쫙 보여드리겠습니다.